네, 진원생명과학 영상을 찍어드리고요. 진원생명과학은 최근에 영상을 맥점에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네, 여기서 급등 전에 분석해드리고 바로 급등 나왔습니다. 28.6% 거의 뭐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 영상 올려놨죠. 여기 급등 전에 영상을 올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소림사는 영상을 수십 개를 찍어드리지 않습니다. 하루에 뭐 몇 개 올리지도 않는데 맥점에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구독을 하셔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하셔야 됩니다. 자, 진원생명과학도 일단 급등해서 일단 축하를 드리는데, 일단 먼저 소림사에서 운영하는 멤버십 단타방, 지금 여러분들 멤버십 단타방 지금 안 오신 분들 지금 뭐 하시는 건지 몰라요. 지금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어제만 해도 상한가를 몇 개를 먹었습니까? 소림사는 추천을 몇 개 하지 않습니다. 지금 어제 영상 이거 꼭 확인하시고, 자, 수젠텍 셀리드 바닥에서 상한가 나왔고, 우정바이오, 메가ICS 이런 종목들 오늘도 급등 나왔던 종목이죠. 지금 농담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멤버십 단타방에서 수젠텍을 추천했습니다. 시초가에 추천했습니다. 바로 상한가 갔고 오늘도 급등 나왔고 오늘 시간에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갔습니다. 수젠텍과 동시에 셀리드 드렸죠. 셀리드도 상한가 갔고, 그리고 오늘도 급등 나왔고 오늘도 시간에 상한가 갔어요. 여러분들 기회가 계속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또 할인 기간이라서 아주 좋은 기회인데 추천주가 바닥에서 출발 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서 결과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정말로 안타까워요. 그래서 단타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지금 기회 왔을 때 결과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 영상 다 확인하시고, 그리고 카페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 카페도 가보시고 가입하실 분들 기회가 왔을 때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고민하시고 정말로 기회 왔을 때 놓치지 마시고 가입하시고 입장하시면은 신세계를 맛볼 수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일단은 급등 이후에 꼬리를 만들고 쭉 하락을 시키면서, 그리고 화요일 이런 식으로 하락을 시켰습니다. 마이너스 9% 하락을 시키면서 겁을 줬습니다. 5일선 부근까지 내려왔다는 거는 정말로 엄청난 겁이죠. 왜냐하면 거의 바닥까지 5월 19일 급등을 만들었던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갔던 이 급등의 출발 자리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거죠. 하지만 5일선을 지켜주는 이러한 흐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만들어지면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7.3% 급등을 났다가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서 결국에는 거의 보합권까지 유지를 하고 있는데, 큰 흐름을 봤을 때 앞전에 매집을 잘 했습니다. 이게 뭐 물론 털기도 털었지만은 바닥에서 그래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이슈를 기다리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일봉상 제 장기 이평선이죠. 여기에 중요한 이 노란 선에서 지금 계속 힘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뚫으려고 시도를 하는데 이 저항이 너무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에 2800원대를 극복을 하고 돌파하면은 여기서는 뭐 상한가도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항상 집중해서 봐야 되겠지만, 지금 일단은 일봉을 이탈했을 경우에는 여기까지도 2200원, 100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 추세가 죽지 않았고, 그리고 하필이면은 여기 있는 장기이평선 딱 저항대에서 지금 비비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했을 때 강한 상승, 상한가도 나올 수 있는 자리이고, 앞전에 매집을 잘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이 간다는 거는 또 다른 코로나, 신종 코로나가 나올 수 있다는 거니까 주가에는 호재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일상에는 결코 호재는 아니죠. 그래서 진원생명과학에 따라 가지고 주가의 방향성에 따라서 우리 생활에도 많은 영향을 끼칠 걸로 보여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림사의 핵심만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릴게요.